백지의 파면 뉴스 시간입니다. 자, 이분이 없었다면 우리가 매일 집회를 이렇게 기세 있게 할 수 있었을까, 재미나게 할 수 있었을까 싶은데요. 예전에 제가 재작년인가 어떤 시민분이 어, 당신께서 독실한 기독교 신자신데 요즘 너무 윤석열 탄핵시키고 싶어서 언제 탄핵되나 하면서 무속 유튜브를 뒤져보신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간절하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분을 모실 때는 저희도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도 아주 용한 이야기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무당 이화림 선생님 나와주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진료는 의사한테, 약은 약사한테, 스포츠는 선수한테, 취재는 엠비씨한테, 사회는 김지선이한테. 자, 그리하면 파면은 땡!
헌재한테. <laughs>
이 언니 무엇을 깨달은 거?
아, 국민한테.
다시.
국민이 우리가.
그래!
<laughs>
무엇을 깨달은 척을 하더니 순 거짓말이네. 여즉 정신을 못 차렸어.
아닙니다.
어허.
저 진짜 새롭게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오늘은 촛불 시작한 지 오 일차 되는 날이거든요. 봄도 오고 날씨도 따뜻하고 너무 좋...
날씨가 따뜻하고 자시고 언니야. 아까부터 이거 소리 들리는 거 나만 들리는 거 이거.
무슨 소리야?
누가 계속 기침하고 뭐 어...
어, 들린다, 들린다. 왔다, 왔다.
알아 놓았네. 알아 놓았어.
알아누웠다. 김건희네. 김건희가 알아누웠어. 이재명.
A형 독감!
<laughs>
하여튼 염병 유행할 게 없어서 감기가 유행을 하고.
예.
자, 지금 안 나온 사람들 꽤나 있어. 아파서. 할 일 겁나게 많은데 아플 짬 있어 없어?
없어. 아프면 죄죠. 아프면 막 혼나야 됩니다.
아프면 쉬어야지! 하여튼 정, 정이 없어.
쉬어야지. 네, 푹 쉬면서 저희가 또 광장 지키고 있으면 되니까요. 그래도 오늘 좋은 소식이 있었거든요. 최상목 탄핵안이 발의됐습니다.
늦었어! 늦었지만 잘했어. 자, 네. 칭찬에 박수! 후! 어, 자, 최상목이가 그동안 병세가 심했는데 네. 요번에 조금 눌렀어.
아, 누르셨어요. 그 병세라면은 뭐 난가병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안가병도 옛말이야. 뭐 늦어 인자는 무엇이 뭐 퍼스널 컬러를 찾고 염병을 하는데 그것을 인자는 또 난대병이라고 부르대.
아, 난대병?
난대병?
난, 난데 없이 튀어나왔다? 뭐 난데, 난데, 난대병?
어? 난데? 이거 분위기 보니까 난데? 요라고 의심병에서 확신병이 됐어.
아.
심각해졌어.
아, 나다! 다음 대통령 나다!
어, 어, 그동안은 난가, 난가 했는데, 어, 이거 난데?
이거 확신해버렸구나. <laughs>
이렇게 이제 확신병이 됐다 이거지.
아, 그러면은 아까 그 병세를 눌렀다고 하셨잖아요. 뭘 눌렀다는 거예요? 그 난대병을 치료했다 뭐 이런 말씀이십니까?
치료가 아니라 눌렀다고 했다.
아, 아, 눌렀다. <laughs> 그러니까 눌렀다.
자, 난대병을 눌러서 무엇이가 됐냐?
예.
닌가병.
네가 <laughs> 닌가병.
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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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닝이 아니고, 어, 어?
닌가 닌가 아니고.
난 줄 알았는데 나 아닌가? 분위기가 나 같았는데 이거 나 아닌가 하는 닌가병으로서 다시 의심병으로 눌렀어.
아.
너 아니야, 돌아가! 이렇게.
<laughs> 아, 확신병에서 다시 의심병으로 눌러 놓으셨군요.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어, 잠깐, 잠깐.
정말 잘.
어, 싸움 났다.
어.
어디서 싸운다.
어, 싸움 났다.
어, 잠깐.
어디 안국역.
누가 왔는데, 누가 먼저 왔는데 새치기를 한 것 같은데, 무엇이 억울하냐.
새치기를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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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무엇을 새치기 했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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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보셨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씨, 진짜.
어, 잠깐, 잠깐!
어, 아니, 진짜.
어, 뭐가 싹 지나갔어.
어, 쫄깃쫄깃하다.
헌나팔, 헌나구.
헌나팔.
이것이 뭔 소리여?
헌, 헌나팔. 헌나구. 아세요? 윤석열 탄핵심판 사건 번호가 이공이사 헌나팔이고 한덕수 탄핵심판 사건 번호가 이공이사 헌나구거든요.
어메, 다 알아. 연병!
이거 새치기를 했다?
한덕수 심판이 윤석열이보다 먼저 잡혔나 보네? 어, 어, 맞아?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연병, 별거 아니네.
아, 별거가 아니에요? 왜요? 윤석열이 빨리 파면돼야 되는데 한덕수가 먼저 지금 하겠다고 수작 부리는 거 아닙니까?
오호! 수작 부리면 또 탄핵! 기각하면 또 심판!
어, 어.
또 기각하면 또 심판!
탄핵! <laughs> 진짜.
자, 또 기각하면
심판!
탄핵!
<laughs>
자, 미안해. 어차피 길은 하나요. 뭐 적당히 하다가 중간에 간둘 사람 있어?
아, 없죠? 예.
있어, 있어!
없습니다!
어, 자, 그것보다 지금 윤석열이 이 험한 것이 나와서 자꾸만 이짝저짝 돌아댕기니까 악한 기운이 사방팔방으로 뻗치고 있다 이거요.
네.
자, 이 험한 것이 지가 살려면 어찌하겠어?
뭐 특별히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이제는.
왜 없어 또? 자, 온 나라에 퍼져 있는 촛불의 기운부터 누르고 응원봉 불빛도 싹 다 꺼트리고, 뭐야?
아. 예.
자, 기운 빼는 거, 지치게 하는 거, 이거 못 해먹겠다 포기하게 하는 거.
예. 어. 예.
자, 인자부터 조심할 것을 딱 네 글자로 얘기한다.
네, 자, 네.
따라해봐. 자, 혼비백산.
혼비백산!
자, 뭔 뜻이요?
혼이 비정상인데 백산 앞에서
땡땡. 자, 혼이 날아가고 넋이 흩어진다는 뜻이요.
아, 혼이 날아가고 넋이 흩어진다.
어, 어. 앞으로 무슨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절대로 혼을 놓고 넋을 놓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맞습니다.
이해했지?
맞습니다.
자, 이해했다고 다들 흔들었어.
예.
지금부터 테스트요. 자, 한덕수 탄핵을 기각한다. 땅땅땅.
아, 그건 아니지.
자, 여기만 탈락이에요. 지금 여기 다 붙들었어, 혼을.
아, 그래. 아, 흔들려.
다시 한다.
나만 흔들렸어요?
여기 지금 약간 동공 약간 흔들린 사람들이 있었어.
아,
저기 감독님 약간 흔들렸어. 자, 두 번째요. 자, 윤석열 탄핵 심판 다음 주에도 안 한다.
아 진짜.
어, 소리 지른 사람 누구요? 연출님 소리 질렀어. 탈락이야. 지금 혼이 광화문까지 날아가서 혼 붙들어 와야 돼.
아, 잡아봐야 돼, 혼.
다시 혼 붙들었어.
예, 예, 예.
자, 모든 것이 마음과 정신의 힘이다. 이것을 명심 또 명심하고 어차피 끝까지 가는 거 네가 죽냐 우리들이 사냐 한번 가보자 이거요.
예. 예!
맞아 아니야. 자, 음악 주시오.
야, 가자! 자, 피켓을 흔들어 주십시오.
자, 혼이 날아가지 않도록 흔들고, 자, 붙들고 흔들으라고 날리지 말고.
날아가지 않게 흔들어 주세요. 혼은 잡아야 돼.
자, 내일이 새로운 싸움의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한 명도 빠짐없이 낙오되지 않고 승리까지 같이 갑시다. 자, 전체를 따라하시오. 촛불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자, 윤석열이 파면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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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이요! 예, 우리 용한 무당 이화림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